자, 이제 여러분
아,
저희 트레일러 깜짝 공개가 8시간이 남았습니다.
첫 번째 트레일러.
아, 이거 긴장되는데.
너무 8시간 남았나요?
너무 8시간 남았어요.
지금 이제 저희가 여기 앞에 버튼 딱 하나 누르면 저희의 저희의 첫 번째 공식 콘텐츠가 이렇게 나가게 됩니다.
아, 처음 보는 거예요.
근데 진짜 너무 기대되네요.
아, 진짜 너무 기대된다.
아, 저 궁금하다 진짜.
저희도 한 번도 못 봤어요.
지금 처음 보는
처음 보는 겁니다. 아, 두근두근거리네 이거.
와, 이제 빨리.
자, 아, 잠깐만, 플레이.
가자 가자. 가볼까요?
Let's go.
오, 뭐야?
뭐야?
니키인가? 오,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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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We were desperate in our desire to transform.
뭐야? 오, 제이크
제이크 목소리.
We believed that they lay dreams unknown.
오, 뭐야?
Because every path is stained with tears.
오, 저 정원인가?
We keep our fist fiercely clenched, not knowing if it be a
오, 기분 테이크.
오!
blessing or a curse. Lest we lose what we hold in our hands.
우와.
어떡해.
오, 니키다.
오, 이거 니키다.
영어야.
Blood red moonlight blazes, unquenchable thirst flares with fury.
오, 저 거지.
오. <laughs>
The others look up to us in veneration, and we look upon them with envy. Why do we desire what we cannot acquire?
와.
Why must we walk alone an endless line?
제이크 영어 진짜 대박이다.
이거.
At dawn, the sun rises to menace and bless our fleshy selves.
오, 저 정원이다.
이거 내 눈이다.
정원이, 정원이.
와.
와! 대박.
와, 뭐야?
멋있다.
와, 진짜 대박인데요?
와.
와, 아, 저 가운데 나구나.
와.
와, 와, 대박.
와!
와, 왜 이렇게 멋있냐?
뭐야?
와, 마지막 레전드인데?
마지막에 레전드네.
와.
와.
너무 멋있다.
와, 대박이다.
와,
사실 이거 녹음하면서 이렇게 나올 줄 몰랐어 진짜.
근데 제이크 형 목소리가 진짜 뭔가 성우
진짜
목소리가 너무
같아요.
긴박감 있다.
대박인데요?
진짜 긴박감 있어.
아, 무슨 바이브.
진짜 잘했다.
영화 광고 같아.
한 번 더 봐봐.
한 번 더.
한 번 다시 볼까?
한 번 더.
다시, 한 번 다시 봅시다.
오케이. 집중해서.
이번 주 술 좀 쉬었어.
저 난가?
이걸 이렇게 쓸 줄 몰랐네.
맞아.
We were desperate in our desire to transform. We believed that they lay dreams unknown.
영어 같아.
그치?
뭔가 영화 시작할 때 딱.
Because every path is stained with tears.
We keep our fist fiercely
좀 무서운데?
살짝 히어로 영화 시작할 때인 것 같은데?
clenched, not knowing to be a blessing or a
뱀파이어랑
약간 늑대랑
curse,
다크 히어로였어.
사마귀 그 영화 같아.
lest we lose what we hold in our hands.
오, 니키.
Blood red moonlight blazes, unquenchable thirst flares with fury.
뱀파이어 느낌 나.
오.
와.
진짜 솔직히 무서웠는데.
The others look up to us in veneration, and we look upon them with envy. Why do we desire what we cannot acquire? Why must we walk alone an endless line? At dawn, the sun rises to menace and bless our fleshy selves.
오.
와, 진짜 여기가 제일 신기해요.
와.
와.
와, 멋있다.
멋있다 진짜.
와.
와.
이야.
와, 진짜 대박이다.
와. 소름 끼친다.
멋있다. 진짜 또 소름
와.
와, 근데 나레이션 할 때 이렇게 나올 줄 몰랐는데 진짜.
끼쳤어.
와, 멋있다.
와.
Quenchable story. <laughs>
나 진짜 나레이션 할 때 불 끄고 해야 되는데.
진짜요?
다 끄고. 완전 진짜 무서웠어 솔직히.
나레이션 두 개야.
아.
아니 이거밖에 없네. 이것만 녹음한 거야.
응.
BGM 틀어놓고 한 거예요.
응.
그럼 진짜 무서웠겠다.
와.
약간 무서워, 솔직히 무서웠어.
무서운데요?
살짝 뭐야?
<laughs>
Bloody disasters. Bloody disasters.
무서웠어.
뭐였지?
디자인 나도.
뭔가 숨찬 것 같아. 한 마라톤
막 나 일부러 막 이러고.
아.
아.
뭔가 마라톤 한 바퀴 뛰고 온 것 같은 목소리야.
제이크랑 할 수 있었네.
근데 진짜 발음 진짜 좋다.
영어를 잘하니까.
섹시한데?
발음이 좋아야지.
섹시한데?
호주 사람이.
근데 그때 진짜 추웠잖아요, 뭔가.
네, 저 때 너무 네.
아, 그때 좀 추웠어.
저게 그날 마지막 컷이었잖아.
맞아요.
완전 마지막.
딱 마지막 밤에.
근데 저거 눈 정원이 눈이지.
네.
네, 정원이 저거 단체를 찍고 나서 정원이 또 혼자
정원이 눈 그 클로즈업
그때 바람이 부는데 눈 계속 뜨고 있어서 해갖고 눈물 계속 닦아가지고.
<laughs>
<laughs> 그 뭐냐?
이거 막 노래지던.
예.
아니 살짝
멋있어.
밝아졌어.
오렌지색으로 갑자기 샥.
오렌지. 그리고 마지막에 딱 이제 다 같이.
다 같이 딱.
샥. 근데 엔진분들이 보면은 그 뭐냐 성훈이 눈인 줄 알겠는데? 성훈이 얼굴에서 광고가지고 사실상
아, 맞아요, 맞아요. 성훈이 형이 딱 센터여가지고.
근데 뭐 정원이라고 얘기했으니까.
그럴 수 있겠다.
정원이 눈이었다.
근데 우리 그거 안 나오나?
다 아실 거야.
혼자 해가지고 막 불빛 팍.
그거 나올걸?
그거 나 두 번째 나.
그건 두 번째 트레일러.
두 번째 때.
그것도 멋있어.
그것도 기대된다.
두 번째도 진짜 기대된다.
이거 근데
솔직히 두 번째가 더 기대돼요.
두 번째 건 나레이션 안 하나?
첫 번째는 살짝 이제 맛보기. 살짝
소스 약간.
나 진짜 니키가 제일 기대돼.
소스 느낌으로.
아, 맞아. 춤추는 진짜 너무
네. 진짜 대박.
응.
기대돼. 진짜.
니키 춤추는 것도 있고 성훈이 형 그것도 있고 그것도 있고.
선우 형이가 있었는데.
그냥 다 우리 다 레전드 찍었지.
맞아요.
그러니까 다 독특한 거 있어. 이거 임팩트 있겠다 진짜로.
멋있겠다.
근데 여러분 두 번째 걸 더 많이 기대해 주세요. 두
진짜
두 번째
진짜 기대 많이 해주세요.
기대 많이 해주세요.
트레일러도 기대해 주시기 바랍니다.
번째 거에 이제 본방입니다. 두 번째 게.
다
저희가 또 첫 번째에 이어서 두 번째 트레일러를 또 이렇게 벌써 리액션을 하게 됐는데 진짜 너무 긴장돼요 진짜.
와. 너무 기대돼요 저는 진짜.
아, 심장이 두근두근 거립니다.
근데 진짜 1 이후로 좀 시간 있다 나올 줄 알았는데 진짜 바로
바로
맞아, 바로 나와가지고.
거의 바로 나왔어요 진짜.
아,
그리고 저희 그 한 명 한 명씩 진짜 거의 몇 시간 동안 촬영했기 때문에
그쵸.
맞아요.
어떻게 나올지 좀 궁금해요.
아,
많이
저는 오디오 이게 뭐 어떤 오디오가 깔릴지도 궁금해요.
심장이 두근거린다.
어, 이번에도 제이크 형 나레이션 깔려.
아, 그건 아니야.
아마 그거 깔리지 않을까 이제 처음에 우리 들었던
아니야.
아, 그 노래.
그 노래
아,
그거.
아닐 수도 있고.
그게 아마
와, 근데 진짜 기대된다. 궁금하다.
그게 약간 그 이 원래 그 영상 인트로.
그게 그 영상 인트로.
그 노래 틀면서 했잖아.
궁금해.
가나?
네.
한번 봅시다.
봐볼까요?
오케이.
아, 두근거려.
자, 긴 말이 필요하겠습니까?
Let's go.
갈게요.
아!
생각보다 길어가지고 이게.
자, 잠깐, 잠깐.
와, 잠깐 잠깐 잠깐.
잠깐만, 소리 체크, 소리 체크, 소리 체크.
기다려봐. 오!
오, 잠깐 다시 다시.
뭐가 움직였어, 뭐 움직였어.
갈게요.
오케이.
소리 체크.
아니, 소리 원래 돼 있어요.
Go. Let's go.
잠깐만, 너 영상 틀고 바로 여기로 와. 나 잘 안 보여.
네.
아니 내가
오. 오, 희승이 형.
오,
희승이 형 저. 오, 제.
오, 예. 와, 뭐야?
뭐 다쳤어?
오, 선우 형이다.
오, 뭐야? 선우다, 선우다.
오!
와, 오!
우와! 우와! 뭐야, 뭐야, 뭐야?
와, 멋있어.
우와!
와!
우와!
오.
와! 와, 진짜 대박인데요?
우와. 우와.
오, 제이.
오.
아, 제이.
아니.
정원이, 정원이.
정원이.
오, 희승이 형.
우와. 정원이 형.
오!
오.
오! 우와! 우와!
와!
우와!
와!
오.
우와!
와!
오, 오, 뭐야? 오!
뭐야?
와, 멋있다.
와.
오. 오.
멋있어. 잘한다.
연기 다들 잘했다.
오, 뭐야?
다들 잘 찍었어.
우와! 뭐야, 뭐야?
뭐야? 와, 선우야, 너 날았어. 오.
우와!
우와.
우와!
우와. 네, 와, 니키. 잘생겼.
오.
오, 이거 첫 번째.
아, 이거 첫 번째 찍은 거.
아, 이게 여기 이렇게 나오는구나.
너무 엄청 좋았다.
이때 진짜 추웠어요.
와, 이렇게 됐구나. 오.
우와, 멋있다.
오.
우와.
우와.
와.
와.
오, 뭐야 써져 있는데?
우리 점점 타는 것 같아.
약간 천국 뭐야?
우리 점점 타는 것
와.
와, 타네.
같아.
아, 연기 나네.
우와.
우와, 이렇게 되구나. 우와.
한 번 더 볼까요?
한 번 더 보자.
한 번만 더.
한 번 더 보자.
대박인데요?
와, 진짜 한 번 더 보고 싶어.
와, 이건 대박이네.
멋있다.
와.
내가 말했잖아. 나 하고 나서 너 갑자기 똥 하고 날아간다고.
아, 오.
어떻게 알았어?
연기 갑자기
와, 너 날아가는 거 대박인데?
와, 멋있다.
약간 내가 봤던 늑대 영화 같아.
한번 집중해서 봐야겠다. 와, 진짜 대박이다.
아, 근데
와.
나 저거 실제로 봤는데 진짜 땅바닥 굴러다니면서 너무 힘들어.
니키가 진짜 힘들었을 것 같아.
이게 진짜 잘했어.
어, 진짜 잘했어.
오, 오, 무서운데?
와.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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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대박이다. 와.
어, 뭐야?
오.
아, 이거 진짜.
와, 깨물 때가 진짜 대박이다.
자동으로
와.
좀 무서운데?
그쵸?
누가 있나? 위에
꿀떡.
오, 제이 이거.
제이 형 왜 이렇게 좀 무섭게 쳐다봐요?
저거. 야, 뭐야, 박쥐네.
오.
으악!
저거 나.
예, 이거 진짜.
와, 저거 진짜.
오. 저 거울 봤는데.
와.
와, 진짜 근데 진짜 잘 만들었다.
이거 좀 잘 나왔는데?
아, 근데 저거 추워 보이지 않아서 정말 다행이다.
와, 진짜 대박이다.
근데 이때 진짜 추웠어요.
진짜 너무 추웠어, 진짜.
새벽 아침이어가지고 너무 추웠어요, 진짜.
근데 진짜 너무 추웠어. 진짜 막 벌벌 떨면서
진짜.
나 저 실루는 약간 진짜 추워서.
찍었어. 진짜.
오케이, 컷 하면 바로 패딩 입고. <laughs> 사실 저때 등에 핫팩 붙여져 있었습니다, 정말.
담요 막.
아, 우리 핫팩 찍어 있었어요.
너는 저
너무 TMI 아니에요?
그건 말해도 되나 이거? 너무 TMI.
그리고 딱 이제 오케이 컷 하면 이제 딱
타고 타고
아, 이게 너무 힘들어.
패딩 입고.
있어.
와, 이거 진짜
와.
와.
예쁘다, 이건.
오, 탄다.
아, 근데 배경도 이쁘다.
와우.
이게 무슨 열쇠 고리처럼 생겼어.
아, 아련해짐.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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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진짜 너무 잘 찍었네.
근데 이게 선우 형이 거꾸로 매달리는 씬이 있었잖아요. 저희 그게 이렇게 쓸 줄 몰랐어요.
그치? 나도 몰랐어.
이게 그냥 이대로 거꾸로 이렇게 돼 있어요.
진짜 막 피 쏠리고 힘들지 않아?
네, 진짜 그때 이게 그냥 이게 비하인드가 있는데 그거 와이어를 딱 매달고 그냥 손을 놓고 아예 이렇게 해야 거꾸로 되는 그거라서 거의 번지 점프 하는 그거였어.
힘들었을 것 같아. 와.
그래가지고 진짜 막 다리 한두 막 이게 당겨주시는데 막 손 놓을까봐 너무 막 무섭고 막. 네.
재밌지 않았어요?
아유, 진짜 무서웠어.
무서웠어.
아, 그래.
네, 진짜 무서웠어.
와.
근데 안전기구 다 막 있지 않아? 그게 막 프로페셔널 분이 와서 막 해줬잖아요.
아, 그치. 이게 잡고 있긴 했는데
스크립트도 막 이런 거 막 다
맞아요, 맞아요.
밑에 막 뭐가 있진
들고 막 그러지 않았어요?
막 하네스 찾지.
않아가지고. 네, 다 했어.
하네스 가장 많이 차보신 1인.
아, 그렇네.
아, 멋있다.
다들 잘 찍었다 진짜.
아, 근데 희승이 형 생각보다 연기를 너무 잘해.
아, 맞아요.
<laughs> 너무 연기 잘해.
다 로지가 놀라.
잘하는데요?
자기 자신에 흠뻑 취해 있는.
제가 생각보다 많이 울었네.
아니, 그니까 제이크 형도 되게
<laughs> 정원이도 울고.
그리고 초능이 형은 얘가 혼자 다
제이크 형이 가장 많이 먹었어요.
그러니까
좀 네.
배부르게.
좀 무섭게 약간 섬뜩하게 연기 잘한 것 같아.
와. 근데 그거 뭐야? 우리 첫 번째 그거보단 덜 무서운데 약간.
맞아, 약간 분위기가.
맞아요, 맞아요. 그 뒤에 좀 더 반전되잖아요.
근데 맨 마지막에 뭔가 약간 해피엔딩 같은 뭔가 밝은 분위기가 다행이야.
살짝
그리고 니키 춤도 진짜
맞아, 니키가 진짜 이게 중간중간에 막 따다닥
진짜
진짜 대박.
이게 그 프리스타일이었잖아.
대박이었어.
프리스타일이었어?
이거 근데 영상에 잘 안 담겼는데 진짜 실제로 보면 더 대박이에요.
맞아요.
실제는 그냥 진짜
진짜 대박이야.
진짜 대박이에요.
풀 그 영상이 있는데
실제로 봤어.
이거는 이거 나중에 나가서 진짜 꼭 나가야 돼.
나중에 비하인드로 아마 나갈 수도 있을 것 같아요.
팬분들이 좋아하실
근데 진짜 비하인드로 내가 실제로 옆에서 바로 봤거든.
진짜 대박.
그거 노래 나온 거지 다 들으면서 다 봤거든.
아, 진짜요?
근데 진짜 대박이었어.
와.
근데 뭔가 거의 추워가지고 막 약간 잘 못할 줄 알았는데 막 엄청 크게 하고 막 땅에 막 계속
땅이 막
이게 진짜 배경이랑
살짝
열정이
그때 막 바닥에 돌 있고 그러지 않았어요?
내가 돌 있었는데 제가 누워서 시작했거든.
엄청 위험해.
뭔가 아팠어요. 너무
<laughs> 막 덤블링 했는데 갑자기 바닥에 돌이 등에 막 찍혔다고.
막 이거 진짜 너무
아, 진짜?
이렇게 하는 프리스타일 있었는데.
와.
아, 근데
니키가 제일 진짜 힘들었을 것 같아.
근데 성훈이 형도 근데 생각보다 근데 되게 잘 나왔어요.
다치지 않아서 다행이다.
진짜 되게 걱정 많이 했는데 진짜 잘 나왔어요.
나도 저건 힘들었어. 근데 많은 분들 앞에서
그치, 그게
근데 이거 하면 진짜 걱정 많이 했잖아. 생각보다 너무
맞아.
그니까
잘하고 멋있게 나왔어.
멋있게 나왔네.
그 장면만 다시 보면.
아니. 나중에 따로 볼게 내가.
근데 물어보고 싶었던 게 있었는데 얼만큼 추웠어 그때?
아, 근데 생각보다 낮에는 별로 안 추웠어.
그때 오후여가지고
맞아요.
맞아.
그때 나갔을
근데 그 뭔가 춥진 않은데 그냥 조금
창피했어요.
열기 때문에 뒤에 그 시선들
열기 그냥
오히려 더웠겠다.
후끈후끈했겠네.
더웠겠네.
아, 진짜 다행이다. 와, 진짜 재밌게 나왔네.
근데 진짜 one보다 훨씬 대박인데요?
아, 근데 트레일러 진짜 잘 나왔다 다.
트레일러 첫 번째 거.
와, 멋있다, 멋있어.
제가 근데 거기 따뜻했냐?
실제로 나오니까 우리
네?
너 찍은 거 따뜻했냐?
거기 찍은 거요?
아니 그 매트리스도 있고 이제 전기장판까지.
방풍 다 됐죠. 근데 매트리스인데 새 매트리스를 갖다 놓으시고 좀 뭔가가 구성을 하기 위해서 막 지푸라기 같은 거 거기다가 집어 던지고 막 베개 같은 거 깜빡 같은 거 막 이렇게 몇 번 문드러 대고 하면서 살짝 좀
아,
오두막집처럼.
엄청 오래된 거 같이 그거 뭐냐 그것도 막 그 오두막도 옆에 다 뜯어져 있고 막
음, 음.
아,
살짝 그 막 그 예전에 그 늑대 영화 같은 데 나올 법한 진짜 그런
아,
맞아, 나 봤어 나.
허름한 집 그런 집에서.
헛간인 줄 알았어.
저도 거기 집 가보고 싶었는데 못 가봤어요.
솔직히.
근데 저거 내가 바로 이렇게 얼굴 여기까지 오는 거 있잖아. 근데 저렇게까지 크게 나올 줄은 몰라긴 했는데 <laughs>
<laughs>
아, 그거 촬영 봤는데 진짜 많이 됐어.
근데 그거 했는데 솔직히 말해서 거기 조명이 바로 여기 있었거든. 눈 실명되는 줄 알았어.
근데 그 너 이거 보면은 약간 낮인 것 같은데 다 완전 밤에 했잖아.
뭐 니키도 밤에
아, 맞아요. 니키도 밤에 했어요.
진짜 조명 엄청 해가지고
아, 그렇네.
아,
근데 우리 진짜 잘 찍었다.
대박이다.
희승이 형도 나 실제 봤는데 진짜 잘 찍었어.
네.
너무 잘생겼어.
아,
<laughs>
네, 이제 앞으로 공개될 많은 컨텐츠들과 이제 뮤비도 있고 많은 게 있는데 다들 엄청 근데 트레일러가 너무 잘 나와가지고 이제 뮤비도 엄청 기대가 되니까.
이거 보면 뭔가 뮤비를 기대하실 것 같아요.
그니까요, 너무 기대하실 것 같아요.
저희가 이제 앞으로도 뭐 뮤직비디오도 있고 여러 가지 남은 컨텐츠들이 진짜 많으니까 여러분들 기대를 많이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엔진분들 모두 행복하게 잘 보시길 바랍니다.
이제
감사합니다.
이거를 오케이.
따뜻한 밥 드시고 <laughs> 잠도 잘 주무시고.
네.
네.
행복한 하루 되시길 바랍니다.
기대 많이 해주세요.
기대 많이 해주세요.
끝.
하나 둘 셋 이렇게 해주세요.
오케이 오케이.
네.
하나 둘 셋.
네.
<laughs> 그럼 지금까지
ENHYPEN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잘 봐주세요.
끝.